안녕하세요. 장구치면서 노래하는 가수 장구의 신 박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망망대해 바다 한가운데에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다가오는 한가위, 여러분은 어떤 시간 준비하고 계신가요? 우리 같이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닻별과 재바라기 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로트 스타들이 추석 황금 연휴를 맞이하여 선상의 더트롯쇼를 펼칩니다. 선상의 더트롯쇼는 오는 9월 12일부터 17일까지 추석 황금 연휴 동안 속초에서 출발해 일본의 오타루, 아오모리에서 하선하고 속초로 돌아오는 특별 크루즈 여행 중 13일과 16일 진행됩니다. 앞서 올려드린 영상에서와는 달리 출연 가수가 바뀌는 것으로 보입니다. 애초에는 양지원 가수가 출격하기로 한 것 같았는데 양지원 가수 대신 재하 가수가 박서진 가수와 함께 출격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첫날 9월 13일에는 더 트롯쇼 MC이자 최근 뮤지컬 4월은 너의 거짓말에서 명품 연기를 선보이고 있는 김희재와 미스트롯 이진에 빛나는 효녀 가수 양지은이 선상의 더트롯쇼의 화려한 막을 열 예정입니다. 둘째 날 9월 16일에는 막강한 트롯 팬덤 화력을 보유한 장구의 신 박서진과 미스터트롯 이 출신 재하가 참여해 팬들과 만날 예정입니다. 이들은 크루즈 내 마련된 공연장에서 그간 볼 수 없었던 화려한 무대들을 선보이며 팬들과 함께 추억을 쌓을 계획입니다. 선상의 더트롯쇼 박서진과 재하 가수의 홍보 영상이 올라왔는데요. 함께 하이라이트로 시청하시고 여유가 되시는 닻별님들과 재바라기님들 함께 많은 성원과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선상의 더트롯쇼 관계자는 다가오는 가을 아름다운 바다에서 최고의 트로트 가수들이 참여하는 특별한 선상 콘서트가 진행된다며 팬들은 내가 좋아하는 가수들과 최고의 음악을 들으며 낭만을 즐길 수 있을 것이다라며 기대를 당부했습니다. 선상의 더트롯쇼가 열리는 특별 크루즈 티켓 예매는 지난 7월 1일부터 오픈하여 7월 31일까지 글로벌 팬덤 플랫폼 스타플래닛에서 단독으로 진행합니다. 구매자에게는 내가 좋아하는 가수의 공연을 스페셜 팬존에서 관람할 수 있는 관람권과 스타플래닛 팬들에게만 제공되는 단독 팬미팅 1회 관람권, 스타플래닛에서 활용할 수 있는 하트 젤리 적립 등 총 3가지의 베네핏이 제공됩니다. 박서진과 재하의 홍보 영상 함께 시청하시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장구춤에서 노래하는 가수 장구의 신 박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망망대해 바다 한가운데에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다가오는 한가위 여러분은 어떤 시간 준비하고 계신가요? 우리 같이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보여드리지 못했던 새로운 모습, 새로운 노래들을 무제한 방출할 예정이고요. 9월 16일 천상의 더트롯쇼와 함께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기다릴게요.
안녕하세요. 더트롯쇼 시청자 여러분, 재바라게 여러분, 여러분의 재간둥이 재하입니다. 민족 최대의 명절답게 한도 초과 추억을 만들고 싶으신 분들 모두 모여주세요. 벌써 한 해의 반이 지나가고 민족 최대의 명절 한가위가 다가오고 있는데요. 오는 9월 16일 천상의 더트롯쇼에서 꼭 만나요. 천상의 더트롯쇼가 낭만의 바다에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세상에 오래 살고 볼 일입니다. 감사. 세상에 남자한테 이렇게 꽃다발을 받아볼 줄은 감사합니다. <laughs> 오! 제가요? 말도 어떻게 그렇게 이쁘게 하세요, 누나는. 이 중에 한 이 몇천 명 계신 사람 중에 누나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더 신나는 곡으로 엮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들리 한 곡 더 보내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물을 웃으시면서
거리 외로운 이정동이세 마른 나그네야 해가 져
음악 소리 좀 돌려주시고
쉬지 말고 별빛에 길을 물어 꿈의 어디로 꿈의 어디로 항구 찾아가거라. 흐르는 수많은 동서한 물 길이 나그네야 봄이 왔니. 쉬지 말고 쉬지 말고 붙잡고 길을 노래치고 노래치고 항구 찾아가거라.
산꽃이 필 때면 돌아온다던 내 사랑 순이를 돌아올 줄 모르고 서쪽하는 눈짓에 새겨드는 바람에 떨어진 꽃냄새가 나를 울리네. 다시 가야 해, 가야 해, 나를 가야 해, 술을 찾아 가야 해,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술이 찾아가야 해. 누가 이런 사람을 본 적 있나요? 나이는 18 이는 내 생일. 신나십니까? 신나신다면 소리 질러! 청춘을 돌려놔도 철들음을 몰라도 그들은 내 인생의 애원이란다. 못다한 그 사랑도 태산 같은데 가는 세월 막을 수는 없지 않느냐. 나 청춘아, 내 청춘아, 어디 가느냐.
소주 보셨어요? <laughs> 어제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건강하시라고 체육대회까지 열어주신 것 같은데.